보드게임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박한 액세서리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. 보드게임 카드 홀더. 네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게임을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만큼 제공됩니다. 보드게임 플레이어의 인생에서 상당 시간은 이렇게 손에 부채꼴로 카드를 들고 있는 시간이죠. 장시간 이러고 있으면 손목도 저려오고 카드도 살짝 구겨지고요. 또 손에 땀이 많은 분들은 카드가 상할까봐 걱정입니다. 하지만 카드 홀더가 있으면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겠죠. 절호의 카드 두 장이 손에 들어온 보안관님, 누구를 해치워야 될지 고민이 되겠죠? 이제 그 고민이 되는 시간에 커피와 은단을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. 카드의 품질, 여러분의 건강, 그리고 삶의 질까지 개선되는 일 타 삼 피의 액세서리 카드 홀더. 이 카드 홀더의 특징은 모듈형으로 분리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. 모듈형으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카드를 손에 들지 않는 스플렌더 같은 게임, 러브레터 같은 게임에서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물론 필요하다면 세 개 이상의 카드 홀더를 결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부품의 접합면을 보고 이렇게 끼우면 되고요. 결합된 카드 홀더를 분해할 때는 카드를 보는 방향에서 오른쪽 카드 홀더를 위로 올려주세요. 가로 길이 약 십사 센티미터, 높이 약 삼 점 오 센티미터, 그리고 이 단 구성입니다. 코리아보드게임즈 보드게임 카드 홀더였습니다.